옆으로 한 칸 더 와. 물, 물 파도 때문에 물 가니까. 땡기고, 그렇지.
여기는 그래도
파이팅!
그래도 보이면 우리가 피자.
자, 포인트 합니다.
아, 빠졌다.
입질 왔었어? 잘해봐. 나이스!
지금이다.
뭐야, 뭐야. 오!
어, 이거
네. 눈 안 빠진 게 다행이네. 어?
어, 갑자기
아, 놓고 있었는데 걸었었는데. 아씨. 어제는 좀 그래도 나왔는데 오늘 안 나올 리가.
두 마리.
나이스. 잘한다 또. 아니야? 맞다. 야, 쭈꾸럼틀 죽이지?
아, 아, 녹슬잖아.
안 녹쓰는 거 있는 거 같던데? 나이스.
두 마리. 네 마리.
잘 잡는다.
어, 아씨, 빠졌다.
아, 하루 만에 나왔다고 지금 요상하시네요. 쭈꾸미 고추장 아니던데? 아, 빠졌다.
네 마리.
좋다. 나도다. 아저씨가 왜 안 나온다고 했을까? 어? 원래 쓰던 고추장이 아닌데.
다섯 마리.
아, 맞구나. 원래 쓰던 고추장. 고추장 바꿔야겠다 나. 이쪽에서 해.
난 내 자리 딱 좋아. 왜 그래?
그래? 아니, 뜨거울까봐 그러지. 히트! <laughs> 크다. 딱 굵은 거 나오는데 표시 찍어놓은데 오니까 영락 없네.
여섯 마리. 오, 너무 크다.
그러니까 왜 안 나온다 했지? 히트!
왔어.
여덟 마리.
투. 잘한다.
아홉 마리.
얼레리.
열 마리.
얼레리. 야, 고추장이 좋나? 어? 고추장인가? 역시 한국인은 고추장인가?
그런가 보다. 열한 마리.
야, 역시 한국인은 고추장이다. 한국인의 매운맛. 어? 야, 씨. 한국인의 매운맛. 어? 고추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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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장.
열두 마리.
어, 아유, 나 빠졌어. 아,
열세 마리. 아! 빠졌다.
기가 막히다잉. 야, 기가 막히다 너. 네 옆쪽으로 점점 가요, 점점 가. <laughs> 점점 가요, 점점 가. 나, 오, 야, 나 왜 계속 빠져? 어? 나 왜 계속 빠지냐고.
좀 기다려. 아니면 지나가는 건가? 아, 뭐 이거였어? 야, 아니네.
아, 씨, 파워에 너무 맛있어, 진짜.
열세 마리.
나이스. 히트!
우와. 열네 마리.
그래, 물이 이렇게 흘러야 돼.
열다섯 마리.
열다섯 개? 벌써?
어.
가는 방향으로 넣어가지고 내 걸 다 스틸 하시는구만. 어? 아주 기막혀. 작다. 야, 야, 야.
<gasps> 그렇게 찌까는 것도 있네. 아하, 너무 늦게 쳤다.
아하.
아!
왜?
파워에이드 먹다가 쳤네.
먹는 것도 집어내버리고 해야지. 꾸럼틀 진짜 기가 막히게 만들어놔. 아이디어 좋지.
어.
난 그래서 꾸준히 다이소를 가야 된다고.
열일곱 개. 크다, 이번에.
잘 잡는다.
아니네, 안 크네.
쫙 펼치고 와서 그래. 오케이. 더.
안.
히트!
멋있다.
기가 막히구만요. 나도 히트! 아니네. 갈 필요 없겠다. 이렇게 잘 나와? 어?
돌 걸린 거 아니야?
어야, 돌이야?
괜찮아.
히트!
아. 아이씨, 또 갑오징어.
좋아, 좋아, 좋아. 이거를 올릴 때 어디 딱 때리면 안 돼. 때리는 순간 먹물이야. 알았지? 히트!
작은 거 같은데?
오씨, 아니야? <laughs> 미역을 뜯고 있어.
나한테 나와. 오이!
Oh yeah!
오이!
Oh yeah!
오이!
아이고, 잡은 티를 내요. 얼마 잡지도 못하고. 어? 얼마 잡지도 못하고 잡은 티를 내요. 주말에 못하니까 이러냐.
아, 빠졌다.
나한테 탔어.
나한테도 맞다. 어, 뭐 잡고 있다. 육십 개인가 이게?
좋았다. 아, 또 아이고 빠졌다. 아니야?
내 거는 맞다. 길게. 왜?
비키라고.
그거 보고 싶다고 했는데.
네? 어디?
손실 있어야 된다니까, 손실.
아니, 여기 셋 묶어놓으면 되잖아, 끈으로.
아니, 손실이 있어야 된다고.
끈으로 못 움직이게.
손실이 있어야 된다고.
야, 우리 더블 히트 했으니까 가자, 이제.
어?
<laughs> 더블 히트 했으니까 가자고.
한 번씩만 더 내리자, 진짜.
<laughs> 언제 가려고 그래, 도대체.
한 번씩만 더 내리자.
<laughs> 더블 히트 했으니까 가자고.
한 번씩만, 한 번씩만.
어.
한 번씩만.
오빠를 한 마리 잡을 때까지 하는 거야?
어, 어.
무슨 표정이 난다.
왔어! 야, 진짜 마지막.
가자. 아이, 왜 자꾸 마지막이야.
아, 이거, 이거, 그러니까 이거 마지막이라고.
가야지. 아.
가야지.
가야지, 이제.
가야지. 정리를 아예 여기서 하고 갈까, 그럼?
무슨 종류?
쭈꾸미? 너 하는 동안?
그래, 오빠가 정해.
어? 나 정리할까?
어.
그런 좋은 방법이 내 시간을 절약할 수 있잖아. 너는 낚시를 더 하고. 아, 오늘 <laughs> 어, 야, 양 많다 오늘. 와.
직각으로 쏘는 줄 알았네.
야, 야, 쭈꾸미 네 발로 도망가고 난리 났잖아. 아, 오늘 와이프랑 세 시간 동안 쭈꾸미 낚시했습니다.